두 분 이제 인사하시고 네.
안녕하세요.
아, 저는 갓 석사 졸업한 스물아홉 살 강혜원입니다. 어, 공부는 범죄심리학 공부했었어요.
저는 서른 살 장서윤이고요. 아, 널 위한 문화예술이라는 유튜브 채널에서 필진하고 있어요.
어,
약간 문화예술을 조금 더 쉽게 설명해주는.
나 위에서 뭐가 내려와.
괜찮으시면 그거를 한번 읽어봐 주실까요? 시작!
친구 미션 My Life. 당신은 어떤 성장 과정을 거쳐 지금의 당신이 됐나요? 당신의 이야기를 들려주세요.
이야기 나누면서 서로에 대해 알아가는 시간을
아. 네네. 누구, 누구인 것 같으세요?
혜원님이시겠죠?
<laughs> 근데 어렸을 때부터 되게 낯 안 가리고 아무한테나 잘 안기는 애기였대요. 그러니까 제가 초, 유치원 다닐 때는 원피스 입고 있거나 뭐 빨간색 옷 입고 있거나, 사실 저는 저 때부터 되게 쇼컷을 하고 싶어 했거든요. 미용실을 엄마랑 같이 가서 머리를 이제 남자애처럼 잘라달라 이렇게 얘기했는데, 미용사분이 그때 이렇게 꼬리머리를 여기 내려주셨어요. 미용사분도 여자애니까 그렇게 쇼컷을 해주기 싫었, 그러니까 좀 그랬던 거고, 엄마도 그게 싫었던 거겠죠. 그래서 막 옆에서 어 예쁘다 예쁘다 막 이러는데, 제가 이렇게, 저는 기억이 안 나요. 눈물을 한 방울 이렇게 쭉. 저게 정말 그래서 쇼컷을 쟁취한 모습이거든요. 쟁취가 맞는 것 같아요. 다음 사진이 <laughs> 저게 진짜 저여서 제가 넣었어요. 진짜 저러고 다녔어요. 그래서 그러다가 이제 사춘기가 오면서 약간 사회적 시선에 되게 신경을 많이 쓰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게 다 제 초등학교 육 학년 때 졸업사진이고 저건 중학교 졸업사진인데, 사춘기 들고 나서는 저 자신을 약간 사회적인 그런 거에 맞췄던 것 같아요. 그렇게 하고 고등학교 때 제가 <laughs> 여고로 진학을 하면서 다시 쇼컷을 칩니다. 애가 성격은 계속 비슷한데 약간 사회적인 시선에 언제 굴복하고 그래도 다시 또 벗어나려고 하고 이런 거가 좀, 네, 머리 길이로 좀 보이는 것 같아요.
음.
제 인생에서.
아,
제가 피아노를 지금도 치는데 이거, 이거 사실 스토리가 있어요. 제가 뭐 저 피아노를 치겠어요?
음.
저희 아버지가 그 당시에 딸을 원했던, 태교를 피아노로 하면 딸이 나온다더라 해서 엄마가 이제 태교로 피아노를 엄청 치셨고, 그래가지고 아빠는 조금 실망을 했지만,
아, 아, 그렇구나. 지금이랑 똑같으시.
저 다섯 살 때인데 저희 어머니가 원색을 좋아하세요.
어,
약간 패션에 부심이 있으셔가지고, 근데 저한테 항상 하시는 말씀이 너가 딸이었으면 더 잘 꾸미고 옷도 막 성인 되면 옷도 같이 나눠 입고 할 텐데 아쉽다라고 말을 해가지고, <laughs> 이건 대학교 일 학년 때 사진이에요.
아, 그럴 수 있. 아, 음, 음, 음. 아,
저는 책 읽는 거 좋아하고 이렇게 활동적인 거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항상 이렇게 책 읽고 시 쓰고 이런 거 좋아했거든요.
네. 진짜요? 저랑 완전 반대시네요. 저는 밴드부였어요. 대학교 때.
아, 저는 그렇게 시끄러운 거 <laughs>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이게 뭐- 뭘까요?
두부요.
그 두부 반모거든요.
아,
반말로 이제 반말, 서연이 아세요?
아, 네?
반모 아세요?
반모, 반모.
네, 알아요.
아, 아세요? 아, 너무 힘드세요?
알아요. <laughs>
서윤님 먼저 해.
그냥 서윤아라고 해줘.
아, 그래, 그래. 살아오면서 어른들에게 너는 남성 혹은 여성으로서 무엇 무엇을 해야 해 라는 성고정관념에 대해 배운 적이 있다.
어른들한테 강요받았던 남성성은 최근에 이제 예능에서 운동을 많이 하잖아.
음, 음.
그럼 나한테 왜 이게 재미, 그러니까 이걸 왜 재미있게 보지 않냐라는 거?
아,
그 정도 있지 않을까? 운동에 내가 관심이 너무 없으니까 선수들을 진짜 모른단 말이야.
어, 음.
뭐 아는 거 진짜 유명한 사람들, 뭐 손흥민, 이천, 이천수는 나 인천 사람이어가지고 <laughs> 알 수밖에 없고, 뭐 박지성, 뭐 이 정도밖에 몰라.
이천수. <laughs> 음, 음, 그치.
그래가지고 이제 우리 엄마가 이 사람도 모르냐고, 어, 한동안은 운동 좀 하라고, 너 어깨가 이거 안 되겠다.
음.
<laughs> 그래가지고 아령도 사주시긴 했는데,
나는 결혼.
음,
음. 우리 외할머니랑 같이 단둘이 밥을 먹다가 여자애가 공부 그렇게 길게 해서 어떡할 거야. 뭐, 어, 어, 결혼은 그럼 언제 할 거야?
그, 그 당시 분들은 또,
뭐, 애기는 언제 낳을 거야? 이런 얘기를 하는. 여자는 아내가 되어야 된다고 자꾸 나한테 주입하시고 그걸 가르치려고 하시는 게 좀 그랬던 것 같아.
음, 남성과 여성 중에 더 우월한 쪽이 있다고 생각한다.
아유, 참.
어떻게 생각해?
아유, 정말. 이렇게 생각하면 페미니스트라고 여기 앉아있으면 안 되지 않나. 이름이 페미니스트니까 사람들이 뭐, 아, 여자가 더 뭐 우월하다고 생각을 하는 집단이라고 생각을 사실 하지만, 내가 생각하는 페미니즘은 누군가를 착취하지 않는 사람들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우월한 쪽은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하죠.
이 질문이 약간 좀 이상한 것 같은데요.
<laughs> 맞아, 맞아.
<laughs>
한국의 성인식이 발전했다고 느꼈던 순간. 아, 성인식.
이제 내가 건강한 남자들의 모임이라는 모임을 하고 있거든. 근데 그 모임이 뭐냐면 어, 강남역 사건이 있었잖아.
응, 응, 응.
그러니까 남성이 몰랐던 세계가 있었던 거야. 그러니까 예를 들면 여자 화장실은 이렇게 구멍이 뚫려, 많이 뚫려 있다고 하더라고.
음, 음,
근데 남성 화장실에서는 절대 볼 수 없는 광경이거든.
음,
그런 사건들을 통해 가지고 어, 우리가 뭔가 잘못 알고 있나?
음,
그래서 이공삼공 그 남성들이 조금 더 건강하게 왜곡되지 않은 성인식을 했으면 좋겠다 해서 고민하고 책 읽고 콘텐츠 보고 하는 모임을 하는데, 거기서 이제 우리끼리 그런 얘기를 했어.
음. 어, 근데 되게 희망적이다.
친구들이랑 얘기를 하다가 어느 순간 갑자기 불편한 포인트가 딱 생기는 거야.
맞아, 맞아. 음.
그때 어? 나 좀 성인식이 올랐는데 <laughs> 어? 혹시 우리 같은 사람들이 분명히 있을 것 같고, 그러면은 한국의 성인식도 좀 발전하고 있는 거 아닐까, 그런 중일 거라는 생각이 들더라고.
아, 어, 맞아, 맞아. 음, 음, 음. 끊어간대요.
한국의 성인식이 발전하고 있는 거 아닐까? <laughs> 왜? 나 시간, 시간 하고 했는데 왜? 한국의 성인식이 좀 발전하고 있는 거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었어.
어, 근데 너무 좀 되게 감동받은 게 나는 어, <laughs> 나는 여초 집단에만 있고 사실 남성 집단은 기사로만 보기 때문에 약간 되게 절망적일 때도 있었어.
어디, 어디서? 음, 음,
나는 공부가 범죄 심리학 쪽이다 보니까 정말 정말 막 끔찍한 걸 많이 봐. 어, 그게 여성 범죄 어쩌고 성범죄 어쩌고 뭐 여성 살인율 어떻고 이런 얘기를 계속 들으면서 이 년을 살아서 좀 지쳐 있었는데 같이 불편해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 자체에 좀 감동, 뭐, 감동이 뭐 오는 것 같은데.
음,
<laughs> 그리고 다음. 어, 이거 우리 같이 읽어야 되는 거 아니야?
같이 읽을까?
어, 둘, 셋.
여성과 남성 모두에게 페미니즘이 필요한가?
페미니즘이 필요한가?
페미니스트라는 말이 한국 사회에서는 너무 안 좋은 워딩으로 사용이 되고 있는데 필요하지.
음. 내가 석사 논문 연구를 불법 촬영 연구를 해서 논문 시작을 할 때 당연히 유포자가 여자일 때 조금 더 사람들의 어, 가혹하게 판단할 거라고 생각을 했고, 그리고 피해자가 남자일 때 사람들이 더 예민하게 반응할 거라고 사실 봤는데, 어, 알고 보니까 가해자 성별이 남자일 때 사람들이 조금 가볍게 생각하고, 또 피해자 성별이 남자일 때도 가볍게 생각하는 경향이 이제 보였어.
음. 음. 음.
경향이 보인 게 아니라 유의하게 나왔어. 나는 맨박스로 해석을 했었거든. 남자라는 이유로 사람들이 에이, 유포자한테 뭐 형량 뭐 이십 개월. 근데 피해자 성별이 여자라는 이유만으로 헉, 이거 너무 심각하다. 뭐 사십 개월. 이런 모습이 나타난 거야. 그래서 아, 과연 정말 페미니즘을 통해서 이득을 볼 집단이 누구인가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면 그게 과연 편중되어 있는가 이런 생각이 드는 거야. 그래서 당연히 모두에게 페미니즘은 정말 필요한 것 같고, 뭐 남성 여성뿐만 아니라 더 많은 젠더들, 그러니까 우리가 젠더가 두 가지로만 나눠져 있지 않으니까 더 많은 젠더들에게도 다 정말 필요한 개념인 것 같아. 음.
조금 불편하게 살아야 건강한 내가 되고 건강한 사회가 되는 것 같다라는 거를 요즘 계속 느끼거든.
음. 음. 음.
결국엔 내가 불편할 줄 알아야 바꿀 수 있더라고.
음.
그리고 불편해야 말할 수도 있고, 어, 이거 좀 불편한 것 같아요.
맞아, 맞아. 음.
이런 식으로. 그래서 세상에 꼭 하고 싶은 말은 프로 불편러가 되자. 근데 조금 다정한?
아, 음.
<laughs> 다정한 프로 불편러가 됐으면 좋겠다.
나는 페미니즘이 뭔- 뭔가라고 생각하면 사고하는 법을 배우는 거라고 생각하거든. 불편하게 생각을 해야 된다고 했잖아. 그것처럼 불편하게 생각하는 법을 배우는 거.
음,
페미니즘적으로 생각하는 걸 배우는 거라고 사실 나는 생각해. 근데 자전거 타는 법을 이미 배웠으면 다시 못 돌아가잖아.
그치.
어, 누가 뭐라고 했다고 해서, 어, 너 왜 자전거 타는 법 배웠어? 이런다고 해서 이거를 잊어버릴 수 있는 그게 아니거든. 근데 이것도 똑같다고 생각해. 이미 한번 그렇게 사고하는 법을 배운 사람들은 더 발전할 뿐이지 퇴보하진 않는다고 나는 사실 생각을 해서 이거를 좀 세상 사람들이 알아줬으면 좋겠다. 아까 그 건강한 남자들의 모임 얘기도 했지만 이미 알을 깨고 나온 거지. 그러니까 절대 돌아갈 수 없고, 어, 계속 계속 더 좋은 방향으로 갈 수, 갈 거라고 생각, <laughs> 생각해. 내가 뭐라고 이런 말을 하나 모르겠지만. <laughs> 어, 어.
네, 그럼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진짜 재밌을 것 같아요. 같이 커피도 마시고.